9월 8일 금요일 QT입니다.
제목은 뭐죠?
어리석은 시므이.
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36절에서 46절까지인데 그 중에서 우리 40절부터 43절까지 읽어볼게요. 같이.
네.
아빠가 먼저 읽을까요?
네.
네. 자, 시므이가 일어나 나귀에 안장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가드의 아기스에게로 가서 그 종들을 찾아 데려왔습니다.
솔로몬은 시므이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가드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사람을 보내 시므이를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게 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어디든지 예루살렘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면 죽을 것이라고 경고하지 않았느냐? 너도 말하기를 그 말이 정당하니 그대로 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여호와께 한 약속을 어겼느냐? 어찌하여 내 명령을 따르지 않느냐?
한번 읽어봤고요. 우리 두 번째 읽을 때는 경고하지라는 곳에 동그라미를 하고요. 솔로몬이 시므이에게 어떤 걸 경고했는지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파란색 경고하지. 무엇을 경고하느냐?
네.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아빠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네.
이 솔로몬이 있었고, 솔로몬의 아빠가 이제 다윗 왕인데, 시므이가 다윗 왕한테 좀 나쁜 말을 했었어요, 예전에.
네. 네. 나쁜 말이요? 네.
막 저주를 해가지고.
네.
그런데 이제 다윗 왕이 죽고 솔로몬이 왕이 됐는데, 솔로몬이 그래도 이제 시므이를 용서해 준 대신,
네. 네.
예루살렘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네.
벗어나면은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자 해서 맹세를 했어요.
네.
근데 지금 다시 볼까요? 왜 이 시므이가 이렇게 됐냐면은,
아.
앞에 보면은 가드로 가서 종들을 찾아 데려오느라고 예루살렘을 떠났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솔로몬 왕이 불러가지고 왜 이렇게 됐어? 경고하는 내용이에요.
아.
하준 혹시 하나님께 뭐 약속한 거 뭐 기억나는 거 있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고 큰 나라를 세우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오. 그래, 하준이가 하나님한테 한 거는?
십계명이요.
십계명을 했어? 좋았어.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이제 딱 마음을 들여서 맹세한 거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니까 우리 열심히 지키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준이가 10계명이라고 하니까 우리 10계명 잘 지키면서 오늘도 화이팅!
네. 네. 제가 기도할게요.
네, 하준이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시므이처럼 나쁜 사람이 되게 해주시지 아니하고? 맞아?
네.
하나님께서 한 약속을 어기지 아니하고 그 약속을 지키면서 정직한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